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핵빵디 옥이에요.
은희.
지난 핵빵디 영상 잘 따라해 보셨죠?
오늘은 지난 영상을 바탕으로 같이 운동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볼까요?
네!
그럼 고고!
Go go!
따라와!
야! <laughs> 첫 번째 운동은 back lunge knee up을 점프로 하는 동작이었어요. 그럼 다리 knee up 준비해 주시고 우리 달려가는 포지션 취해 주시고 일 분 카운트 세도록 해볼게요. 그럼 마음의 준비 단디 하셔야 돼요. 오늘 가볼게요. Go go! 시작! 점프! 그 다음 다리 뒤로 쭉 뻗고 점프 쭉! 그렇죠. 점프 쭉 뻗었을 때 우리가 발이 매트 끝에 닿아 있어도 괜찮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매트에 안 닿고 계속 반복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우리 무릎 말리는 거 신경 써주시고 그리고 복부 꺼지지 않게끔 계속 내쉬는 호흡에 후 밸런스 후 다시 쭉 계속 아직 반도 안 왔어요. 쭉 첫 동작이 아주 강력하죠?
정말요?
우리 중둔근 엉덩이 바깥쪽 그리고 뒤편 지금 이미 자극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밸런스 잡으면서 쭉 다시 쭉
이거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laughs> 좋아요. 십 초. 아이 너무 힘들다. 좋아요. 네, 일. 아주 좋았어요. 우리 첫 동작부터 엉덩이가 불타는 거 느껴지시죠? 그럼 바로 반대쪽 진행하실 거니까 반대쪽 knee up 준비해 주실 거고요. 다리 매트에 닿아도 괜찮고 괜찮으신 분들은 허공에 띄우셔도 괜찮으세요. 갈게요. 바로 시작. 쭉 찔러내고 골반의 경사 생각하시고 그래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기억할 건 다 기억하자고요. 복부 빵 풀리지 않게 코어 잡은 상태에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긴 일직선 만든다는 느낌으로 쉬 내쉬면서 우리 밸런스 잡는 데 집중. 쭉 우리 무릎 안으로 말리지 않기, 엉덩이 바깥쪽 그리고 엉덩이 뒤편 생각하시면서 좋아요. 쭉 쭉 계속 키 사선 위로 커진다는 느낌. 점프 신경 너무 안 쓰셔도 괜찮으세요. 좋아요. 쭉. 너무 힘드실 때는 점프 생략하시고 발목 안 좋으신 분들도 그냥 다리 드러내면서 진행해주세요. 좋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십 초.
쭉. 조금만 더 힘내, 은희야. 다 왔다. 쭉, 끝. 좋았어요. 엉덩이가 정말 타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서 말도 못해.
<laughs> 두 번째 동작은 크로스 런지였어요. 우선 왼발을 앞으로, 오른발을 크로스에서 뒤 사선으로 찔러주실 거예요. 네, 발끝 너무 세게 짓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얹혀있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로 우리 앉아서 진행할 거예요. 일 분 카운트 시작할게요. 복부 풀리지 않게 신경 쓰시면서 준비 시작! Down, up. 손은 가볍게 가슴 앞에서 크로스. And 둘. 고관절 무겁게 앉아주시고 셋. 근데 골반 너무 삐쭉 올라가는 포지션은 아니에요. 우리 down 내쉬면서 up. 사선으로 우리 일어선다는 느낌. 근데 이때 상체 너무 들리지 않게 up. 복부 이때도 계속 코어 잡아놓은 상태. 엉덩이 바깥쪽 늘렸다가 up. 이때도 발목, 무릎을 조금 앞으로 밀어낸다는 느낌. 쭉 밀어내고 그 다음 up이에요. 네, down, up. 좋아요. Down, up. 이렇게 하다 보면 일반 런지보다도 엉덩이 바깥쪽의 자극을 조금 더 느낄 수 있어요. 그렇죠? Up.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후, 계속 호흡 함께 진행해 주실 거고요. 오 초. 한 번만 더 할게요. Down, up. 좋았어요. 우리 이제 바로 발 체인지해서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 오른발이 앞에, 왼발이 뒤로 크로스. 그쵸? 똑같이 손 앞에, 가슴 앞에 가볼게요. 일 분 바로 갑니다. 시작! Down, up. 이때 무릎이 너무 안으로 말리지 않게끔 발가락 가는 방향으로 나갔다가 up. 은희야 괜찮아?
안 괜찮아요. <laughs>
<laughs> 네, 우리 은희처럼 복부 풀리지 않은 상태 계속 유지해 주실 거고요. 힙 너무 삐쭉 올라가지 않게끔 계속 골반의 경사도 생각하시면서 진행해 주실 거고, 사선 위로 up, down, 지면 밀어내면서 down and up. 좋아요. 계속 up. 고관절로 무겁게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고 down, up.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엉덩이 바깥쪽 up. 네, 이제 카운트 십 초밖에 안 남았고요. 네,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 up. 두 번, 마지막 한 번만 더. Down and up. 좋았어요. 와, 아, <laughs> 네, 바로, 음, 바로 연결해서 세 번째 동작 double good morning 진행하도록 할게요. 발은 좌골너비. 그래서 발과 발 사이에 네 발 한 두 개 정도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고요. 손은 머리 뒤에 받쳐서 팔꿈치 넓게 쓰고 우리 고관절로 무겁게 뒤로 쭉 보내주실 거예요. 그걸 더블로 진행할게요. 지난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육십 초 and 천천히 down and up and down. Up이에요. 하나. 다시 다운했다가 바로 둘. Up. 지면 밀어내면서 일어나고 좌골이 서로 넓어진다는 느낌. 쭉. 셋. 발목과 무릎은 고정된 상태에서 고관절 뒤로 and 쭉. 어, 그렇죠. 우리 천천히 좌골 늘리고 한 번 더 늘리고 up. 고관절 접으면서 밀어내고 그리고 고관절을 펴서 키 커진다는 느낌. 이때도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길어지면서 쭉 더 늘리고 그래서 늘리고 좀 더 늘리고 그 다음 발바닥 밀어내면서 일어나 주세요. 다운, 더 늘리고, 어, 그렇죠. 우리 엉덩이 뒤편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때도 코어 풀려서 허리로 버텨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복부의 힘은 유지한 상태에서 허리 펴고 계속 인사한다는 느낌. And 발바닥 쭉. 어, 끝났어요. 아, 이렇게 세 번째 동작까지 마쳤고요. 네 번째 동작부터 우리 은희가 리드하면서 진행해도 뭐. 아. <laughs>
여러분, 네 번째 동작 one leg stiff입니다. 이 동작은 정말 엉덩이가 찢겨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발을 동등하게 쓴 상태에서 오른발을 벽 쪽으로 한번 터치. 자, 이때 우리가 동작을 계속하면서 무릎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앞으로 터치해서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자, 쭉 일어나고 다시 앞으로 떨어질 때 내가 손을 너무 멀리 가지 않게 내 발 앞에, 발가락 앞으로 터치하듯이 갔다가 그대로 밀어내면서 올라올 거예요. 자, 이때 무릎과 무릎이 서로 멀어지는 느낌 들고 다시 엉덩이가 우리 방금 good morning 한 느낌처럼 좌골을 뒤쪽 방향으로 쭉 보내줄 거예요. 하나, and up, 올라올 때 호흡 같이. 자, 무릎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고정해 놓는 힘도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올라올 때 온전히 엉덩이 힘으로 한번 느껴보시고 앞으로 떨어졌을 때 둔근 햄스트링 늘어나요. 쭉. 자, 벌써 엉덩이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쭉. 다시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 후. 자, 앞으로 떨어질 때 우리 허리가 너무 많이 말려서 가지 않도록 또 주의해 주시고 그대로 터치, 발바닥 미는 힘으로 힘, 다시 앞으로 터치, 그대로 올라오고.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laughs> 자, 이어서 우리 반대쪽 엉덩이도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양발을 동등한 위치에 쓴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다리를 벽 쪽으로 붙여보실 거예요. 앞쪽으로 쭉 터치 갈게요. 시작! 자, 터치할 때 우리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 앞쪽으로 넘어갈 때 우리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는지도 한번 봐주시고 그대로 터치 올라오고. 자, 엉덩이 햄스트링 같이 늘어나고 그대로 발바닥 밀어내면서 둔근의 힘으로 일어나요. 음, 터치, 발로 밀어내고. 자, 무릎이 지금 계속 떨어지지 않는지 인지해 주시고 집에 밴드가 있으면 무릎과 무릎 사이에 밴드를 걸어놓고 서로 저항하는 힘을 주면 더 좋아요. 다시 앞쪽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발로 밀어낼 거예요. 자, 양쪽 엉덩이가 지금 같이 불타고 있어요. 자, 조금만 더 힘내서 자, 엉덩이 꼬리뼈 천장 위로 발사하는 느낌으로 갔다가 그대로 일어나고, 자, 이때도 코어 힘을 잡지 않으면 우리가 허리로 많이 올라오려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코어 힘 단단하게 주고 그대로 올라오실 거예요. 자, 두 번만 더. 터치, up, 마지막 터치, 그대로 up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엄청 추운데 밖은 여긴 너무 후끈해.
<laughs> 어. 다섯 번째 동작은 kickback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영상 참고하시면서 우리 사이드로 한번, 그리고 뒤로 한 번씩 킥을 한번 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고관절을 찝어서 둔근으로 힘을 딱 걸어 놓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일 분 카운트 시작할게요. 시작! 자, 발바닥 지면에 꾹 누르고 있어야 내가 계속 중심 잡는 힘을 줄 수 있어요. 자, 옆으로 넘어갈 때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지지 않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자, 오기가 하고 있는 동작처럼 내가 허리로 너무 많이 꺾고 있지 않은지 인지. 다시 옆으로 벌리고, 자, 뒤로 고관절을 쭉 펴내듯이 차줄 거예요. 자, 옆으로 벌릴 때 둔근의 힘 계속 인지하시고 뒤쪽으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차줬다가 중심이 너무 잡히지 않으면 한 발 한 발 바닥을 터치하고 동작을 끊어서 가도 좋아요. 다시 side and back 쭉 차줄 거예요. 자, 옆으로 넘어갈 때 둔근의 힘으로 벌리고 우리가 너무 많이 다리로 들어 올리고 있지 않은지 한 번 더 인지해 주시고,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다시 쭉 넘어졌다가, 자, 지지하고 있는 발에도 당연히 둔근의 힘이 계속 힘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side and back으로 쭉 차줄 거예요.
자, 우리는 다리가 두 개니까 <laughs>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일 분 카운트. 다시 한번 시작. 자, 우리가 양쪽의 고관절을 계속 동등하게 위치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인지해 주시고 어느 한쪽이 조금 더 중심이 안 잡힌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다시 내가 사이드로 갈 때 둔근의 양쪽에 힘을 조금 더 주시고 뒤로 보낼 때도 허리로 너무 많이 사용되지 않는지 인지. 자, 화이팅! 오기 괜찮아요?
음, 아니요.
안 괜찮아요? 다시, 자, 우리 핵빵디를 위해서 <laughs> 조금만 더 힘내요. 쭉 보내주고 항상 호흡도 같이 따라오는 게 중요해요. 자, 중심이 너무 흔들린다면 바닥도 한 번씩 터치하고 다시 side and 뒤로 킥. 자, 지지하고 있는 발에도 저 지금 엉덩이가 덜덜 떨리고 있어요. 후. 자, 조금만 더 힘낼게요. 사이드로 벌릴 때 서로 힘, 다시 뒤로 보낼 때 엉덩이 힘. 자, 우리 조금만 더 옆으로 벌려줄 때 우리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는지. 자, 마지막에 여러분.
아.
자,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뒤로 멀리 쭉 차줄게요. 후, 잘하셨어요.
아. 아. 아.
<laughs> 여러분, 여섯 번째 마지막 동작입니다. 박수! <laughs> One leg hip bridge입니다. 우리 마지막 동작이니까 조금 더 힘나게 운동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파이팅!
천장을 보고 바르게 누워주신 상태를 만들고 두 다리 산 모양, 그 다음에 허리가 너무 많이 들뜨지 않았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발 먼저 knee up 만들어서 골반 위에 무릎이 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분 카운트 시작. 자, up and 엉덩이 무겁게 떠, 떨어뜨리고 그대로 up and down. 자, 이때 갈비뼈가 앞으로 톡 튀어나가지 않았는지 계속 인지해 주시고 내가 무릎을 너무 상체 위쪽으로 끌고 오지 않았는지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실게요. 자, 우리 한 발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양쪽의 중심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발바닥 누르는 힘으로 엉덩이 한 번 더 눌렀다가 그대로 내려오고. 자, 복부 힘 내려오고 골반의 위치가 동등한지 한 번 더 느껴보시고, 자, 엉덩이에 힘이 꽉 들어오고 있는지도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자, 그대로 up. 오, 올라갈 때 호흡 같이 후 뱉고 and down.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발바닥 누르고 다시 내려오고 복부로 내가 너무 많이 쓰고 있는지 한 번 더 확인. 자, 우리 두 번 더 하나 and down. 마지막이요. 끝까지 쭉 밀어냈다가 다운.
자, 진짜 마지막 여러분. <laughs> 자, 오른쪽으로 중심발 가져간 상태에서 이번에 왼발을 knee up 해보실 거고, 자, 일 분 카운트 마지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꾹 눌러서 내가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지지 않았는지 계속 인지해 주시고, 후. 자, 발 밀어내면서 내가 엉덩이가 올라갈 때 호흡 같이 후 뱉어주시고, 다시 엉덩이 무겁게 내려놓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둔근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엉덩이의 긴장감을 계속 놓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자, 너무 힘들어서 목소리도 떨리고 있어요. <laughs> 다시 그대로 위로 쭉 밀었다가 and down. 자, 우리 마지막 힙 운동이니까 조금 더 힘내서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오가 화이팅!
화이팅!
자, 그대로 위로 쭉 밀었다가 다운. 자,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 제자리에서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복부 힘으로 갈비뼈 한번 닫아주고 and down. 자, 우리 조금만 더. 후. 자, 손바닥을 지면 밀어내면서 조금 더 엉덩이 들어오는 힘을 조금 더 느꼈다가, 자, 한 번만 더 and 그대로 다운. 자, 끝났습니다.
아! 아!
<laughs>
은혜 괜찮아?
아니? <laughs>
<laughs> 여러분, 핵빵디 자극 잘 느껴지셨죠?
이렇게 여섯 가지 동작만 따라 하셔도 핵빵디는 문제 없을 거예요.
문제 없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더 강력한 운동으로 우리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